오송솔미 초등학교는 아이들의 독서 습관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깁니다. 언제나 책봄 독서 프로그램을 통해 매일 책과 가까워지게 하고 아이들의 상상력과 표현력을 키워줍니다.
숨을 쉬어 볼 거예요. 어떻게 숨을 쉬어요? 음, 코로 숨을 쉴 거예요.
아이들이 책과 가까이 하게 하려는 이 학교의 교육 철학은 독서 명필이라는 아주 특별한 프로그램으로도 이어집니다.
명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호흡 명상을 경험하고 자기 자신의 신체 감각과 마음을 좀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고요. 그 중에서도 호흡 명상과 이제 자비 명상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기의 꿈과 소원을 조금 더 집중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.
눈을 감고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내쉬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바라보는 짧은 명상에 들어갑니다.
그냥 명상을 하다 보면 어떤 방향으로 감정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갈 수가 있지만 어, 독서 명상을 하게 되면 책 속에서 나오는 글을 통해서 내 마음에서 어떤 감정이 느껴지는지 알아볼 수 있고, 그로 인해서 내가 앞으로 무엇을 다짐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경험하고 나아가서는 성찰하는 힘을 기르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.